안녕하세요, 클로이입니다. 바디프로필 촬영을 위한 4주 프로젝트 두 번째 영상입니다. 이제부터는 무엇보다도 동작의 정확성을 높이려고 노력해주세요. 저와 함께 하나의 동작을 하더라도 정확히 해보는 거예요. 각 동작은 40초 운동, 15초 휴식으로 진행되어 있습니다. 시작해보겠습니다.
간단하게 스트레칭 먼저 가볼게요. 양손 팔꿈치를 왔다 갔다 몸통 트위스트 하는 동작 시작해 보겠습니다. 호흡은 그냥 부드럽게 자연스럽게 해주세요. 제자리 돌아와서 팔 바깥쪽으로 원을 그려주세요. 마시고 올렸다가 내쉬고 제자리. 돌아와서 오른손으로 고개 까딱 내려주세요. 숨 마시고 내쉬면서 어깨를 조금 더 내려보고 고개 이번에 사선으로, 반대쪽 사선. 다음 동작은 arm walking 동작 갈게요. 끝에 서주셔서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오는 동작, arm walking 동작 가볼게요. 내려가서 손으로 플랭크 동작까지 하고 복부에 힘주고 올라오세요. 마시고 내려가서 플랭크 엉덩이 낮추고 내쉬면서 제자리. 마시고 내쉬고 내려갔을 때 엉덩이를 낮춰서 머리에서부터 뒤꿈치까지 일직선이 되도록. <laughs> 자, 다음 동작은 플랭크 동작 가볼게요. 손으로 하는 플랭크, 손바닥 짚고 가볼 건데요. 힘드신 분들은 팔꿈치 대고 가셔도 좋습니다. 손가락을 쫙 펼친 상태에서 양발 골반 넓이까지 벌려주셔도 좋고 모아주셔도 좋아요. 그 상태에서 호흡할 건데요. 힘드신 분들은 무릎 낮췄다가 다시 올라와서 진행해도 괜찮습니다. 내쉴 때는 배에도 힘을 꽉 줘보시고 고개가 너무 떨어지거나 올라가지 않게 턱을 살짝 당겨서 목의 자연스러운 곡선을 유지해주세요.
천천히 휴식. 자, 다음 동작은 우리 down dog 동작으로 가서 양발 골반 넓이 내려서 무릎을 접었다 폈다 움직여 볼게요. 마시고 내쉬고. 이때도 고개에 힘이 들어가지 않게 고개 힘 툭 풀어놓고 왔다 갔다 빨리 하는 것보다 무릎을 접었을 때 반대쪽 뒤꿈치가 매트 바닥에 닿아서 다리 뒤쪽이 스트레칭 되는 거를 한번 느껴보세요. 내쉬고 숨 참지 않아요. 뒤꿈치 매트 바닥까지 붙을 정도까지 내려주세요. 마지막 한 번 더. 무릎 살짝 접어서 한번 풀어주시고, 자, 이번에는 엎드려서 갈게요. W 포즈고요. 누웠다가 W 모양으로 손을 올려볼게요. 마시면서 팔꿈치 옆구리까지 쭉 당겼다가 후 내쉬면서 내려가요. 마시고 발등으로 매트 누르는 힘 사용해서 상체 조금 더 올라와 볼게요. 내쉬고 마시고 팔꿈치가 옆구리에 더더더더 내려갈 수 있어요. 내쉬고 호흡을 최대한 깊게 마시고 더 올라올 수 있어요. 내쉬고 고개 꺾이지 않도록 턱 살짝 당기고 발등으로 매트 눌렀다가 내쉬고 마지막 한 번 더. 자, 다음 동작에 손과 발을 엇갈려서 왔다 갔다 움직여 볼게요. 숨 골아주시고, 자, 가보겠습니다. 오른손 들 때 왼다리 들고 왔다 갔다. 손의 간격이 너무 좁으면 어깨에 긴장이 들어가기 쉽거든요. 조금 힘드신 분들은 팔을 벌려주셔도 좋습니다. 마시고 내쉬고 어깨에 긴장이 들어가지 않는지 확인해 주세요. 이래도 긴장이 들어가요 하시는 분은 팔꿈치 접어서 이 상태에서 들어가도 좋습니다. 마시고 내쉬고 천천히 내려왔다가, 자, 다음 동작은 등과 팔의 자극이 굉장히 많은 동작이에요. 뒤꿈치 서로 붙이고 이 상태에서 푸시업 했다가 뒤꿈치 터치, 베이비 포즈 가보겠습니다. 팔꿈치 접고 내려갔다가 엉덩이 뒤로 보내고 뒤꿈치 들고 마시고 힘드신 분들은 다리를 매트에 내려두고 하셔도 좋아요. 내린 상태에서 그대로 엉덩이 뒤쪽. 괜찮다면 다리 들고. 다음 동작은 트위스트 플랭크 가볼게요. 팔꿈치를 대고 다리 뻗어서 플랭크 동작 한 상태에서 왔다 갔다 움직이는 동작. 복부에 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요. 마시고 내쉬고 후. 내 골반 옆쪽 엉덩이가 매트에 닿는다는 듯이 깊게 내려가는데요. 이때 어깨가 너무 아프다 하시면 조금만 트위스트를 먼저 조금만 해주세요. 마시고 내쉬고 호흡 참지 않도록 계속 이어가 주세요. 다 왔어요. 엉덩이 뒤로 한번 밀었다가. 자, 다음은 무릎과 손을 어깨 밑에, 엉덩이 밑에 무릎을 대주시고 오른손 들고 왼다리 들어줄게요. 내쉬고 마시고 and 내쉬고. 밸런스에도 굉장히 좋고요. 복부를 잡는데도 굉장히 좋은 동작이에요. 올라갈 때는 흔들리지 않도록 집중하고 마시고 and 내쉬고 마시고 and 내쉬고. 다리가 올라갈 때 허리가 너무 꺾이지 않으려면 배에 힘을 단단히 줘야 돼요. And 내쉬고 마지막 한 번 더. 자, 반대쪽 가볼게요. 왼손 오른다리 뻗고 마시면서 올렸다가 내쉬면서 내려줄게요. 손끝 발끝 멀어지도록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집중해주세요. 흔들릴 수 있어요. 밸런스 동작은 연습만 하신다면 금방 느는 동작이에요. 마시고 내쉬고 후, 집중하고 잘하고 계세요. 마시고 내쉬고.
마지막 한 번. 자, 이번에는 사이드 플랭크 가볼게요. 팔꿈치 대고 왼쪽 옆으로 누워서 다리를 접고 위에 다리는 쭉 펴줄게요. 그 상태에서 다리를 올려줍니다. 팔꿈치로 매트를 누르는 힘을 이용해서 상체를 조금 더 드는 느낌을 가져가 볼게요. 자, 조금 더 괜찮으신 분들은 다리 펴고 진행해도 좋아요. 마시고 내쉬고 괜찮은 분들 같이 다리 펴볼게요. 난이도가 확 올라가죠. 마시고 내쉬고 엉덩이 떨어지지 않도록 엉덩이 조금 더 들어볼게요. 다 왔어요. 천천히 내려왔다가 반대쪽 옆으로 돌아 누워서 다리 접고 팔꿈치에서부터 발끝까지 일직선이 되었는지 확인해 주시고 마시면서 엉덩이 들어주세요. 호흡 계속 자연스러운 호흡. 마시고 깊게 내쉬고 엉덩이를 조금 더 들고 내 골반이 위에서 봤을 때 수평이 와 있는지 확인해 주세요. 엉덩이는 계속 앞으로 밀고 배는 뒤로 밀고 내 복부 코어 힘을 느껴볼 수 있는 동작이에요. 괜찮다면 다리도 펴보시고 내려오셔서 자, 다음은 마운틴 클라이머 가볼 거예요. 손을 대고 뻗고 하나씩 무릎을 접어서 후 마시고 내쉬고. 자, 손목이나 어깨가 아프신 분들은 대부분 무게중심 분산이 잘 안 돼서 그런데요. 무게중심 분산이 안 된다는 것은 뒤로 빠져서 하거나 앞으로 넘어가서 하게 되면 팔목이나 어깨가 아플 거예요. 최대한 팔목 위에 어깨가 위치할 수 있도록 자세 세팅을 잘 하고 시작해 주세요. 마시고 자, 다음 엘보 플랭크 가볼게요. 움직이지 않았는데 <laughs> 숨이 너무 차네요. 자, 팔꿈치 매트 대고 자, 이 동작도 마찬가지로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앞이나 뒤로 무게중심이 빠지지 않도록 자세 세팅을 해주시고 하신다면 어깨 통증 조금 덜 할 거예요. 숨 참지 않고 계속 호흡해주세요. 마시고 내쉬고 엉덩이 뒤로 한번 쭉 보냈다가 누워주세요. 자, 싱글 레그 복부 운동 다리 한쪽씩 펴볼게요. 뻗고 후 마시고 내쉬고. 다리를 뻗을 때 허리가 너무 아프다면 다리를 반 정도만 뻗어주세요. 마시고 내쉬고. 허리나 목 쪽이 좋지 않으신 분들은 복부 운동하면서 턱이 자꾸 들리거든요. 턱을 살짝 내려서 복부에 힘이 조금 더 들어갈 수 있도록 해주세요. 마시고 내쉬고 무릎 접고 좌우로 왔다 갔다 움직였다가 자, 레그 레이즈인데요. 천천히 내릴 거예요. 무릎을 접은 상태에서 올라올게요. 다리는 골반 넓이로 벌리셔도 좋고 붙여도 괜찮습니다. 마시고 내쉬고 제자리. 마시고 내려갈 때 허리가 너무 뜨지 않도록 배에 힘을 주고 내쉬면서 올라오세요. 마시고 이때 배에 힘을 주는 거예요. 조금 더 내쉬고 마시고 내려가요. 어깨 힘도 살짝 풀어보고 내쉬고 내려갔다가 후. 동작이 개수만 채우는 것보다는 조금 더 집중도 있게 해볼게요. 잘하셨어요. 자, 이번에는 frog 개구리 동작이에요. 뒤꿈치를 붙이고 무릎은 골반 넓이. 마시면서 쭉 뻗었다가 내쉬고 가지고 오는 동작입니다. 마시고 내쉬고 무릎 접고. 이 동작도 마찬가지로 다리를 뻗을 때 배에 조금 더 힘을 주고 후 마시고 가지고 올 때 무릎은 골반 넓이, 너무 벌어지지 않아요. 마시고 and 내쉬고 마시고 손으로 매트 살짝 누르면서 다리 더 멀리 뻗어주세요.
배에 힘주고 뻗었다가 내쉬고 빠지고 들어오고. 좋아요. 다 왔어요. 마지막 한 번 더. 내쉬고. 자, 일어나서 다음 동작은 상체 스트레칭 가볼게요. 무릎을 꿇고 앉은 상태에서 손끝을 몸통 쪽으로. 이 상태에서 힘드신 분들은 엉덩이 그냥 들고 있어도 좋고요. 괜찮다면 엉덩이를 쭉 낮춰보세요. 그리고 손목 끝쪽까지 매트에 닿을 수 있도록 살짝 누르는 느낌으로 기다려줄게요. 깊게 마시고 내쉬고 조금 괜찮다면 조금 더 깊이 무릎 쪽으로 들어오셔도 좋아요. 내쉬고 나갈수록 자극은 조금 더 심해집니다. 어깨도 낮춰보고 마시고 내쉬고. 자, 다음 동작은 양손 머리 위쪽으로 쭉 보냈다가 내쉬면서 엉덩이 바닥 쪽으로 낮추고 마시고 들었다가 내쉬고 반대쪽 해볼게요. 내쉬고 마시고 엉덩이 들었다가 내쉬고 엉덩이 왼쪽으로 바닥 가까이. 하지만 바닥에 붙지 않아요. 마시고 내쉬고 손으로 조금 더 위에 있는 손을 당겨주세요. 마시고 엉덩이는 더 내려가고 팔은 더 당겨지고 좋아요. 마시고 내쉬고 마지막 반대쪽 한 번 더 갈게요. 자, 그대로 엉덩이 매트 바닥 쪽으로 낮춰주고 툴툴툴툴 손 털어주시고 자, 이번에 오른손을 앞쪽에 뻗고 왼손으로 당겨주세요. 네, 어깨 내려주고 마시면서 살짝 풀었다가 내쉬고 당겨주세요. 당긴 상태에서 고개를 왼쪽으로 깠다. 목 옆쪽이 더 늘어날 수 있어요. 마시고 제자리, 어깨 내리고 한 번 더 당겨주세요. 마실 때 풀고 내쉴 때 당기고 마시고 내쉬고 깊게 당겨줍니다. 자, 반대쪽 가볼게요. 손 한번 툴툴 털어주고 왼손 앞쪽으로 뻗고 오른손으로 손을 당겨줄게요.
자, 팔을 쫙 핀 상태에서 어깨 내리고 몸통 쪽으로 팔을 당겨주세요. 마찬가지로 왼쪽 어깨 더 내려보려고 노력. 마시면서 살짝 풀었다가 내쉬고 당길 때 등 전체가 늘어나고 있어요. 마시고 살짝 풀었다가 내쉬고 고개 까딱 오른쪽으로. 이때 어깨를 조금 더 낮춰볼게요. 제자리.
일주일 동안 이번 영상을 진행하면서 복부 운동을 추가로 진행해주시면 퍼펙트한 루틴이 될 거예요. 오늘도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